1, 2, 1, 2, 3, 4.
하루에 10분 김영민과 함께해 내시십분.
행복할 것 같대요.
선생님, 제가 그 문재인 대통령을 좌파에서 싫어하고 그런 게 아니에요. 민주당이라서 싫다 이런 게 아니라니까. 그분이 공공부문을 늘리는 방식이라든가 일자리를 늘리는 방식, 그 사업 방식이 문제가 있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 방식이 위험하다고 호소하는 거예요. 공공 분야가 얼마나 무서운 데인지 모르죠. 똑같은 예산인데 쓰는 사람에 따라서 100억이 1000억이 되기도 하고요. 또 1000억이 똥이 되기도 하고, 그게 공공부문입니다. 지금 사실 많은 예산이 똥 됐어요. 똥 된 걸 내 눈으로 봤으니까 나라 걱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공공 분야의 문화예산 같은 것들이 지금까지 지역 기득권 유지 수단이라든가 어떻게든 사람을 모으는 그런 편법적인 사전선거운동 수단으로 쓰여왔거든요. 그리고 위탁사업 같은 걸로 선거 때 도움받은 사람들 챙겨주고 그랬어요. 지금도 크게 다르진 않을 겁니다. 그리고 개발정보나 정책정보 이런 건 양아치 같은 정치인들의 재테크 수단이에요. 지금까지 그래왔습니다. 개발정보 듣고 땅 사고 집 사고 공모정보 미리 알아가지고 야 너 이거 지원해, 야 너 이거 지원해. 이 나라엔 그런 일이 많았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아직 해결이 안 됐는데 공공 분야가 계속 커지니까 걱정하는 거예요. 선생님 같은 분을 싫어해서가 아니라 뭐 지역 혐오 이런 게 있어서가 아니라 그냥 저 같은 사람이 순수하게 나라 걱정하는 겁니다. 이쪽의 습성을 잘 알다 보니까 어떤 대통령이 나타나서 코드 인사를 심하게 한다거나 일자리를 창출하면서 생산성을 고려 안 하고 수를 늘리는 데 집중한다거나 그러면 걱정이 되죠. 무섭죠. 공포스럽죠. 나라 망할까봐. 제가 무슨 극우입니까? 그냥 평범한 애국자지. 선생님은 이 정부가 성공할 것 같으세요? 후하게 쳐서 반반이라고 합시다. 50%, 50%부터 출발해봐요. 근데 일단 공공부문이 자꾸 늘어납니다. 일자리 사업, 도시재생 사업 막 늘어납니다. 그런데 역사를 보면 제가 보든 선생님이 보든 인간은 그렇게 이타적인 존재가 아닙니다. 그래서 공공을 확대하고 인간의 재량을 늘리면 실패할 확률이 높아요. 사람이 모든 곳을 들여다볼 수 없으니까 관리의 사각지대가 생기겠죠. 그럼 그 사각지대가 생기면 그 안에선 인간은 해먹고 싶은 욕심이 더 크다니까요. 이 나라를 위해 일하고 싶은 마음보다 자기가 해먹고 싶은 마음이 더 커요. 선생님도 저도. 공공은 위험하죠. 신중해야죠. 엄격한 시스템으로 공직자 윤리가 어느 정도 검증이 됐을 때 그때 확장을 해야죠. 그거 인정하시면 일단 실패할 확률 60%라고 칩시다. 아까 50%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60%라고 쳐요. 그런데 인간이라는 게 남의 견제를 받지 않으면 부패할 확률이 높습니다. 남의 견제를 받아야죠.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공공을 확대하면서 인간의 재량을 늘리면서 고위공직자의 비리까지 자기들이 판짜가지고 감시하겠다? 실패할 확률이 높아지겠죠. 70%라고 칩시다. 그런데 사람은 잘 안 변합니다. 뭐 사람은 고쳐 쓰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이야기 많이 하죠. 그럼 그 말까지 종합을 해보면 공공을 확대하면서 재량을 늘리면서 고위공직자의 비리까지 자기들이 판을 짜가지고 쫙 감시하겠다고 하는 사람들이 알고 보니까 옛날에 편법적으로 재산을 증식한 이력이 있어. 그런 사람이 또 고위공직자야. 그럼 실패할 확률이 한 80%까지 가지 않을까요? 옛날에 편법적으로 재산을 증식한 이력이 있는 사람이 갑자기 변했을 리가 없잖아요.
뭐 정보 받아가지고 펀드도 하고 막 땅도 사고 다 하겠지. 잠깐 이야기 나눴는데 이 정부가 실패할 확률이 점점 높아지는 것 같지 않아요? 그래도 아직 실망하지 마십시오. 노무현 대통령님이 하신 말씀 중에 정말 좋은 말이 있어요. 민주주의 최후의 보루는 깨어있는 시민의 조직된 힘이다. 깨어있는 시민들이 조직적으로 움직여가지고 진실을 추구하면 되죠. 깨어있는 시민들이 조직적으로 움직여가지고 정부를 비판하면 되죠. 근데 그 시민의 조직된 힘이 견제 기능이 눈곱만큼도 없는 홍위병이면 어떡합니까? 정답 나오죠? 그러니까 공공을 확대하면서 인간의 재량을 늘리자는 사람들이 고위공직자 비리도 판을 짜가지고 자기들이 감시하겠다고 하면서 알고 보니까 옛날에 재산을 편법적으로 증식한 이력까지 있고 근데 그들에게 맹목적인 팬덤까지 있어요. 야, 그럼 지켜보는 사람 입장에선 실패할 확률이 90% 정도는 되겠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다행히 인간에겐 생존 본능이 있습니다. 생존 본능. 참 다행이죠. 나 먹을 게 없으면 남에게 퍼주지 않는 이기심이라는 게 있어요. 다행히도. 내 자존심이 아무리 세도 나보다 잘 나가는 인간이 있으면 묻어가고 싶은 비굴함이 있습니다. 다행히도. 그러니까 개인이 아니라 국가의 입장에서 얘기를 하자면 입속 없는 데다 안 퍼주고 강대국에 묻어가는 그 비굴함이 있는 거죠. 어느 나라나. 왜냐면 그렇게 하면 버틸 수 있으니까. 그런데 이념에 심취하면 그 생존 본능이라는 게 마비됩니다. 그럼 이제 정리되십니까? 공공을 확대하자면서 인간의 재량을 늘리면서 고위공직자의 비리를 자기들이 판을 짜가지고 감시하겠다는 사람들이 그동안 편법적인 재산 증식 이력까지 있는데 맹목적인 팬덤까지 가지고 있고 이념적으로 치우쳐져가지고 반시장적이고 친북 성향이 강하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실패할 확률이 몇 프로? 그렇지! 근데 이렇게 들어도 이해가 안 되시면 그냥 국뽕 유튜브 보면서 행복하게 사세요. 부럽다 정말.